내 아이를 지켜내고 싶다면 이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비교 속에서 잃어버린 눈 회복을 위한 기도. 요즘 아이들은 너무 많은 것을 봅니다. 너무 많은 얼굴, 너무 많은 삶, 너무 많은 비교 대상들 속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에스엔에스 속 반짝이는 순간들, 친구의 성적, 키, 외모, 집안 환경. 그 하나하나가 마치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처럼 느껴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아이들은 종종 묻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생겼지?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하지? 나는 왜 저 친구 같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이들은 비교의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지어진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세상의 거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남과 비교하며 초조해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스스로의 부족함에 주눅 들기보다는 자신만의 색깔을 사랑할 수 있도록 부모된 우리부터 아이를 바르게 보는 눈을 회복하고 그 눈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합시다. 비교가 아닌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한 사랑, 그 사랑을 믿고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해 오늘도 기도의 손을 모읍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당신 앞에 나아가 내 자녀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귀한 생명이 세상에서 자신을 잃지 않도록 주님이 주신 눈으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요즘 아이들은 너무 많은 것을 봅니다. 화려한 모습들, 꾸며진 이야기들, 자기 자신이 아닌 타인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 속에서 자신을 작게 여기고 때로는 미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은 우리 아이를 있는 그대로 지으셨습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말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주님, 이 말씀이 우리 아이의 가슴에 새겨지게 하소서. 세상에서 어떤 소리가 들려와도 하나님의 음성이 가장 크게 들리게 하소서. 너는 내 것이라 하시는 그 사랑의 말씀이 우리 아이의 뿌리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이가 스스로를 바라볼 때 비교와 열등감의 눈으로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눈으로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게 하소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이 세상이 외모와 성적 배경으로 사람을 판단할 때에도 아이의 마음은 중심을 보시는 주님의 시선을 따라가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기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자신의 걸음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라고 하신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두려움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 아이의 눈을 고쳐주소서. 세상이 왜곡한 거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거울로 자신을 비추게 하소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존재임을 믿고 스스로를 귀하고 복된 존재로 여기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아이가 그 사랑 안에 뿌리내리게 하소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주님, 이 사랑이 우리 아이의 모든 비교와 열등감을 씻어내게 하시고 당신의 충만하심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이제부터는 세상 사람들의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기준을 따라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아이가 마음 약해질 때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게 하시고 넘어질 때마다 내가 너를 붙들리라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천백십. 이 말씀이 우리 아이의 모든 길 위에 등불이 되게 하시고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께 속한 존재임을 날마다 새기게 하소서. 나는 오늘 다시 한번 내 아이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주님이 더 사랑하시기에 내 손보다 더 안전한 주님의 품에 내 아이를 의탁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가 주 안에서 자라며 스스로를 사랑하고 다른 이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소서.
주님이 주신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만의 고유한 길을 당당히 걸어가게 하소서. 그 걸음걸음 위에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이 항상 머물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사랑의 주님, 우리 아이의 삶에도 늘 함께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